자, 엄마랑 함께하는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엄마랑 까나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서윤이, 까나페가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이 엄마처럼 무도 올리고 치즈도 올리고 그게 까나페야.
아, 맞아요. 엄마가 보여줄게요. 까나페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멋지다.
맞아요. 크래커 과자에 치즈도 올리고 오이도 올리고 햄도 올리고 과일도 올리고 잼도 올리고.
토마토도 올리고.
맞아.
타로도 올리고 물때도 올리고.
원하는 거를 올려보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엄마가 오늘 준비한 재료를 맞춰볼까요? 이건 뭐지?
오이!
이건 뭐지?
햄!
맞아요. 이거랑 이거는 뭐지?
치즈!
맞아. 그럼 우리 소희 한번 맞춰볼까? 소희야, 이건 뭐지?
응.
살구!
살구!
요거는 뭐지?
토마토!
요거는 뭐지, 시안아?
오리잼!
오디잼이지? 요거는?
딸기잼!
오, 맞아요. 딸기잼이에요. 서연아, 그리고 이거 뭐지?
까까.
까까. 맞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까까를 골라서 엄마처럼 이렇게 만들어 보는데 꼭 이런 모양일 필요는 없어. 우리
그냥 다른 모양으로 해도 돼?
다른 모양으로 해도 돼.
이건 네모 동그라미, 네모 동그라미.
그럼 시작해볼까, 우리?
응.
시작!
나도 이거. <laughs> 네, 이거.
아, 효이도 올리는 거야?
치즈 여러 개 이렇게. 이거 이것도?
응?
이것도.
아, 그걸 올릴까? 여기 과자 위에 이걸 올리는 게.
우리 좋겠다.
우와, 잘 만든다.
오, 서연이 요리사님 맛있게 만드시는데요. 오, 샌드위치.
샌드위치.
오, 샌드위치다.
벌써 먹는 거야? 서연아?
에? 에?
아이.
또 이렇게 만들면서 먹는 것도 또 묘미지 뭐.
딸기잼도 숟가락으로
빼먹어.
빠졌어?
응.
어떻게 할까?
진짜 만들어 먹으니까 맛있다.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좀 더 이렇게.
너무 우리 잼이야.
또 어떤 올릴까?
와, 맛있어 보인다. 다 만들었으면 우리 여기 도마 위에 올려볼까? 그지? 여기다 다 올려놓고 쫙 다 만든 다음에 다 함께 먹는 거야.
나는
오, 소희.
아이고.
하고
이제 소희는 벌써 요거 만들었네, 예쁘게. 이제 또 동그라미 과자로 만드네.
엄마 안에 이거 만들고 아 이렇게 먹는 거 어떨까?
이렇게 이렇게.
소희 딸기잼 넣는 거야?
그 다음에 저는 이거 넣겠습니다.
또 뭐 넣을까?
이거
햄 넣을까, 소희야?
엄마,
이렇게 햄을 이렇게 넣고
이거
응, 올려볼까요?
살구도 이렇게 올려봐야지.
아,
살구를 두 개 올려봐야지.
조금 더.
오, 토마토 올려요? 이야.
짜잔!
와, 이건 뭘 올린 거예요, 위에?
살구.
어, 맛있겠어요. 또 도마에 내려놔 볼까? 야, 벌써 시안이 두 개나 만들었네.
또 만들어야지.
짜잔 한번 해주세요.
그다음에 이번엔 또 동그라미.
이거는
이야, 우와!
이번에는 이 치즈를 난 이번엔 이 주황색 치즈를
어.
이것도
써볼 거야.
해지고 또
한번 만들어볼게 좀.
이것도
아,
해줘요.
동그라미
내려놔 볼까요, 도마 위에?
네, 내려놔주세요.
이야, 맛있겠다.
이거.
그다음에
<laughs> 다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서윤이는 먹네, 먹어.
맞아.
소희야,
서윤아, 먹으면서 하나 더 만들어 볼까?
응.
이번에는 살구도 올려볼래?
아니, 응, 어디?
서윤이 뭐 올리는 거야? 오디.
응, 어디?
잘하는데.
내 손에 묻은 거 조금만 먹어봤어. 근데 맛있어.
어, 맛있어?
나 벌써 3개나 만들었어.
이야.
햄을 이렇게 햄 올려보고 그리고 딸기잼
우와. 야, 효이야, 너 좀 소질 있다.
올려볼게 만들고 오이도
<laughs> 잘 만드는데?
그래?
아니, 이거 다 효이가 만든 안 도와주고 치즈만 까주고 다 만든 거야, 지금.
소희야, 이거 다 네가 만든 거야?
근데 또
이야. 또 하나 만들어봐, 없으면.
이야, 소희 되게 잘,
근데 살구는 절대 안 쓰네. <laughs>
우와, 소희 진짜 잘 만들었다.
과자 하나 내려놔.
오일 이렇게 덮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덮고, 오이 이렇게 덮고. 됐다! 오디잼을 또 넣어봐야겠다. 오디잼을.
모양대로.
있어? 소희가 원하는 모양이 있어?
딱 그것만 넣어. 그 효품종 대량 생산 같은 느낌.
나도 발라볼래.
약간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 느낌이야. 딱 그 순서와 그걸 딱 맞추고 그렇게 만들고 그렇게 지금.
그리고
우리 시안이는 약간 다품종 소량 생산이고, 우리 여기 소위 장인께서는 <laughs> 소품종 대량 생산을 하고 계십니다.
장이.
어, 또 방울토마토 이용했네. 잘했어, 소희야.
항상 그것만.
또 해지워.
또 만들어봐.
최고다.
또 만들어봐.
아빠 자리 좀 땡.
먹어보고 싶어?
먹어보고 싶어.
하나 먹어봐. 어때?
맛있어.
맛있어?
고소하고.
서연아, 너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온서윤, 엄마 좀 봐봐.
응.
얼굴에 막 다 묻었어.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먹은 거야. 근데 내가 뭐 아니,
만들어봐. 서연이도 만들어봐. 자, 치즈 위에 뭐 올릴까, 우리? 오이?
이거.
잼?
부디. 엄마, 애들이 응답했어. 우리 때도 섞어보겠습니다.
어, 딸기잼에 오디잼도 섞어요?
여기
우와.
오리.
오이.
근데.
맛있어?
근데. 친구가 어디 갔지?
응? 뭐 찾아?
<laughs> 친구.
친구?
응, 친구. 친구가 가자.
아, 여기 향 한짝 더 친구가 있어야 되는구나.
응. 이게 친구.
아. 그러니까 반쪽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서윤이가.
이거
이야, 완성!
응.
이것도. 근데 저만 먹어야지.
이야, 아빠 진짜 잘 만들었다. 그지, 얘들아?
응.
우와.
따따따따! 뭐 이것도.
이건 내가 먹어도 될까?
응.
Thank you.
이거.
자, 드디어 우리 삼남매가 만든 까나페가 완성됐습니다.
<laughs>
자, 이제 우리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네. 나는 이거 먹어봐야지. 거의 벌써 토마토 먹어.
오, 소희.
나 뭐 먹을까?
먹어봐.
이치야. 이거.
맛있어?
이치야. 나도 먹어볼까?
맛있겠다. 맛있어요?
응.
맛이 없어요? 쉬어요?
응. 맛있다.
맛있어요?
드셔.
어우, 쉬어요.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